터고사를 지내지 말라고 하는 무당 중에 하나예요, 제가. 귀신 불러들이는 거야. 하지 마세요, 일반인들. 근데 그게 평생 잘 될까? 한 오 년 동안 계속 레파토리 똑같이 한번 해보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만신 지수아입니다.
선생님, 우리나라에 사장님들이 정말 많아요.
어, 많죠.
네, 가게들도 무수히 많고 그 가게들은 다 잘 되고 싶어하고.
그렇죠. 그게 사람의 욕망이겠죠.
네, 근데 잘 되고 싶어서 하는 무속 행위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.
그렇겠죠.
네, 뭐 예를 들어서 막걸리를 떠다 놓는다던가, 어, 어떤 건지 아시죠?
알죠.
네, 그런 행위들이 과연 효과가 있을지, 어, 그리고 좀 좋은 방법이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일단 저는 터고사를 지내지 말라고 하는 무당 중에 하나예요, 제가. 쉽게 표현을 할게. 애완견을 길러, 예를 들어서. 근데 이 애완견을 맨날 사료만 주다가 어느 날 고기를 계속 줘. 그럼 사료 안 먹겠죠? 그래, 안 그래요?
그쵸?
처음엔 돼지고기를 줬는데 그 다음에 소고기를 줬어.
네,
그 다음에 닭고기를 줬어. 그러다 보면 이 강아지는 어때요? 더 좋은 걸 추구를 하죠.
네.
안 먹고 뻐댕기고 며칠씩 굶고 막 이러죠.
음,
똑같은 이치야. 설명해 줄게.
음,
어떤 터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터에 터 대감이 있습니다. 음. 이 터에 텃대감이 계셔. 그런데 이런 분들 계세요. 어머, 언니 나 어저께 막걸리 올렸더니 손님 대박 났잖아. 그날은 대박 났는데 그 다음날 또 똑같이 했는데 대박이 안 나.
음,
이건 뭐야? 우연의 일치고 그 하루에 이 분이, 이 사, 장사하는 분이 그날 하루에 운기가 되게 좋았다는 얘기지. 그 우연의 일치를 믿고 맨날 또 이런 분이 있어? 달달이 초하루 보름을 안 빼놓고 떡에 뭐에 다 바쳐. 근데 텃대감이 처음에는 좋다고 떡하고 막걸리 드셔. 그 다음에 바라는 게 뭐야? 이제 고기 삶아 올려야 되고 뭐 전 부쳐서 올려 이러거든. 터에다가 왜 처음부터 길을 그렇게 들이냐는 얘기야. 우리가 강아지 길들이듯이 우리가 갓 태어난 애기들 어 이제 커가는 이 성장 속에 자라나는 어, 과정 속에 이 아이를 올바로 기르느냐 못 기르느냐는 이 부모가 어떻게 하기 나름이잖아. 맞잖아요. 터도 똑같아. 왜 들어가가지고 그냥 알아서 오면 오나보다 가면 가나보다. 물론 장사하시는 분들은 속이 터지겠지. 근데 자꾸 터에 통돼지도 바치고 무당을 자꾸 부르고 그럼 나중에 한 달에 한 번씩 무당이 가서 이거 터 눌러줘야 돼. 그런 짓을 왜 해? 터를, 이 터를 길을 잘 들여야 되는 거예요. 처음부터 와, 나 오늘 개업해야 돼. 자기들 마음대로 막 뭐 차려놓고 뭘 차려놓고 이거 귀신 불러들이는 거야. 하지 마세요, 일반인들. 이제 그게 있어요. 이제 달달이, 아, 나는 달달이 항상 떡을 했어. 아, 난 이거 도와주실 거야.
기도는 왜 하고 앉아있어? 향은 왜 펴? 이거 꼭 이 특정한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하세요. 예를 들어서 노래방이 됐든 룸사롱이 됐든 아우 뭐 쑥을 태우고 뭐를 태우고, 요새는 일반인들이 다 무당이셔. 어. 이건 짚고 넘어가야 돼. 귀신 불러들여. 응. 그래서 저보고 그러겠죠. 영상 보고. 미친년 지랄하네. 야, 난 그렇게 해서 장사 잘 돼. 근데 그게 평생 잘 될까? 한 오 년 동안 계속 레파토리 똑같이 한번 해보셔. 물론 부정이 탈 수는 있습니다. 부정이 탈 때는 어, 내가 지금 다는 못 가르쳐줘. 어떠한 무언가를 해서 부정을 걷어내긴 해야 되겠지. 응. 이게 뭐 또 술집 같은 거는 또 직성이 강하신 분들이 이 업소들을 많이 차리고, 노래방이나 룸사롱이나 어, 나이트클럽이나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느낌, 예감, 직성, 신기가 약간씩 있는 분들이 하면서 아 오늘 기분 별로야. 아 향 펴야 되겠어. 저는 무당이지만 일반인은 일반인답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. 어, 앞에다 소금을 이빠이 내놓고 엄청나게 떠놓고, 아, 뭐 물을 또 엄청 떠놓고 막걸리를 엄청 떠놓고. 저는 그런 거 하라고 안 가르쳐요. 저희 신도들도. 결코 그게 좋지는 않다라는 거. 애군이 잘못하면 애군이 낄 수도 있고, 그리고 그걸 해놔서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야. 그 달이 본인하고 운이, 운기가 상당히 좋은 달이야. 근데 똑같이 해놨고 해놨는데도 한 달 내에 장사 안 되는 사람도 있을걸? 우연의 일치입니다. 본인들이 만신이고 무당은 아니잖아. 내 직성 믿고 사시는 분들인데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음. 그렇게 안 해도 내가 금전에 운기가 있으면 그때에서 벌고 나올 수밖에 없어. 그런 거 뭐 떡이고 그런 거 안 해놔도. 맞잖아요. 아니면 아니라고 하세요. 그쵸? 피디님 제 얘기 들으니까 어때?
네, 맞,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럼요. 여기서 짚고 넘어가. 털을 길들이려고 하지 말아라. 어, 거기서 나는 이 터에 들어왔고 텃대감 계시면 나 돈 잘 벌게 해줘. 그냥 속으로 뭐 대놓고 아 오늘 오늘 다 장사 잘 되게 도와주세요. 귀신 불러들이지 맙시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지수아 여기까지 할게요. 피디님 궁금한 거 질문하세요.
선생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미 정해진 운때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네, 생각하고 불필요한 행동은 굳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잘못 귀신이 잘못 들어오다간 그 장사하는 데에서 화장실에서 자칫 넘어지면은 큰일 납니다. 아프단 얘기죠. 음. 그래서 그런 무모한 짓 안 하고 열심히 사업하시고 장사하시는 분들 벌, 번창할 수 있도록 무당지수와 비손 올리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